박명숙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당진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이 손사랑 봉사단에서 수지침 봉사를 하고 있는 서종성입니다.
자원봉사를 언제부터 시작하게 됐나요?
퇴직하고 우리 이제 봉사센터에서 전문 자원봉사자 양성 교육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. 예, 거기에 그, 예, 참여해가지고 수지침에 대한 걸 배워가지고 이제 그 봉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
아, 그럼 수지침은 어느 쪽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수지침은 센터에서 지정을 하지만은 이 요양원하고 경로당 둘, 둘을 이제 선택해가지고 하고 있죠.
음, 아, 나에게 자원봉사란?
나이 먹을수록 이게 자꾸 움직여야 돼요. 예? 봉사라는 이름을 걸고 사회활동을 계속 할 수 있으니까 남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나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.